오늘 소개해드릴 조텐마트는 현지인이 많이 이용하는 대형마트인데요. 조텐마트는 지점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카노아 리조트 앞에 위치한 수수페점, 또 하나는 가라판 시내에 위치한 가라판점입니다. 조텐마트. 이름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으실 텐데 그냥 J O E T E N 조텐마트입니다. 조텐마트는 말 그대로 마트인데요. 마트인 만큼 다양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식품류, 식재료는 물론 각종 과자와 간식들, 과일도 있고요. 생활용품과 잡화, 그리고 비타민과 다양한 영양제, 기념품, 신발, 의류까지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조텐마트에서 구매하셔야 할 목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린 망고. 세븐디 말린 망고는 워낙 유명한데요. 달콤 쫄깃 망고가 씹히는 맛이 좋아서 인기가 많습니다. 두 번째, 고디바 초콜릿. 초콜릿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사이판에서만 살 수 있는 사이판이 그려진 초콜릿도 있고요. 아주 다양한 종류의 초콜릿이 있습니다. 선물용으로 추천드려요. 세 번째로는 영양제인데요. 인기 있는 이유는 한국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 때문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영양제는 아마씨 기름인데요. 오메가쓰리와 비슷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아주 다양한 종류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사이판 맥주 버드라이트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맥주는 바로 버드라이트.
사이판에서 맥주는 버드라이트가 진리다.
다섯 번째, 바나나보트 선크림입니다. 에스피에프 지수가 백십인 선크림인데요. 햇빛이 강한 사이판에서는 필수템입니다. 로마에서 로마법을 따르듯이 사이판에서는 사이판에서 파는 선크림을 사용하세요.
여섯 번째, 떠먹는 아이스크림입니다. 더운 날씨에 땀을 흘리고 당이 떨어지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 그럴 때 달달구리 아이스크림으로 에너지를 보충해주세요. 벤앤제리가 가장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 조텐마트에서는 T 멤버십을 이용해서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할인율은 무려 십 퍼센트. T 멤버십을 꼭 챙겨서 알뜰한 쇼핑하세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